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리브유를 이용한 팩을 할 거예요. 흔히 이 올리브유는 다 가지고 계시죠? 올리브유가 항산화 성분이 아주 많아서 겨울철 피부관리에 엄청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올리브유를 이용한 팩과 마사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율은 똑같아요. 올리브유 한 스푼, 그리고 꿀 한 스푼. 1:1 비율로 해주시면 돼요. 1:1 비율로 한 스푼씩 섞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 저어주신 다음에 얼굴에 펴바를게요. 충분히 발라주었고요. 이렇게 오늘은 이제 동안 페이스로 만드는 마사지를 가르쳐 드릴 거예요. 한번 잘 따라해 보세요. 일단 손바닥을 이렇게 비빈 다음에 따뜻하게 만든 다음에요. 이쪽 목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이 림프 천천히 따뜻하게 해서 마사지를 해주십니다. 이렇게. 그다음에 이쪽도. 그다음에 손가락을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양쪽으로 이렇게 귀 뒤로, 이쪽 손은 귀 뒤로 가야 돼요. 혈자리가 여기랑 여기 귀 뒤쪽에 혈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하면 굉장히 시원하고 얼굴 부으신 분들이나 얼굴이 크신 분들한테 아주 좋아요. 그러면 정말 이 림프만 잘 뚫어줘도 얼굴이 굉장히 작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턱 부위, 이 광대뼈 밑에 여기를 꾹꾹 눌러서 이렇게 잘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온도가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갔어요. 그러면 손을 요 자세로 하세요. 요 자세로 해가지고 요 부위 여기를 살살 돌려가면서 혈을 뚫어줄 거예요.
이거 할 때 아프신 분은 진짜 많이 막힌 거예요. 근데 저는 하도 해서 시원해요. 이쪽도 마찬가지. 그래서 뚫어주시고 목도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쓱쓱 이렇게 하면 목 관리 따로 하실 필요 없어요. 요것만 해주셔도 정말 목에 주름 하나 없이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손가락 한 상태에서 여기 턱 라인, 여기도 처음 하시는 분들은 두두둑 두두둑 소리 나면서 굉장히 아프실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계속하면 이 뭉친 게 다 풀리기 때문에 이 불독살이나 이 볼처짐에 아주 좋으니까 일주일만 이렇게 아마 하셔도 얼굴이 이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살아나실 거예요. 이렇게 턱 부위서부터 이렇게 소리가 나요. 이렇게 두두둑하고 이렇게 다 이렇게 풀어주셔야 돼요. 이게 쌓여서 독소가 쌓여서 이렇게 얼굴이 울퉁불퉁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다 독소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문질러서 빼주세요. 그리고 요 임 여기도 이렇게 주먹을 쳐서 이렇게 입을 살짝 벌리셔서 하셔요. 그리고 여기 광대뼈 밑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오일을 발랐기 때문에 미끌미끌해서 마사지하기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따뜻하게 온도 마찰을 해주면 이게 흡수도 잘 되고 그래서 훨씬 이렇게 새끼손가락에서 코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비벼주세요. 손보다 좋은 건 없어요. 손이 많이 달수록 얼굴은 예뻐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천천히 이렇게 따뜻한 손으로 이렇게 쫙 펴졌던 독소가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얼굴에 쌓였던
그리고 눈 밑에 주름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이 주름이 엄청 좋은 팩이에요. 그러니까 이 주름 천천히 누르시면서 눈 끝으로 가면서 쭉 아부주시고 탁 이렇게 하면 눈가 주름 많으신 분들한테 아주 좋거든요. 이렇게 해서 천천히. 정말 이 팩은 일주일만 해도 주름이 진짜 엄청 깊은 주름 말고는 다 펴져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너무너무 좋은 팩이에요. 값싸고 손쉽고. 이렇게 해서 마사지 하는 시간이 한 10분 정도 지났어요. 이 남은 저기는 손에 이렇게 충분히, 요새 손도 많이 거칠죠? 손에다가 이렇게 이 오일 마사지는요, 충분히 이렇게 열을 가해줬을 때 이 모공 속으로 더 잘 들어가니까 이렇게 많이 비벼질수록 좋아요. 그리고 이 올리브유 이 마사지나 팩은요, 물로 씻어내지 않아도 돼요. 제가 이 따뜻한 이 스팀 타월을 준비해 갖고 왔는데, 스팀 타월을 준비해 가지고 타월을 그냥 전자레인지에 1분에서 1분 30초 돌리면 딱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얼굴에 올린 다음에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목도 이렇게 감싸서 따뜻하게 해서 천천히 천천히 닦아주세요. 또 이걸 하고 나면 쏙쏙 빠지니까 모공이 넓으신 분들이나 이 코에 블랙헤드 끼신 분들 이거 열심히 하시면요 정말 쏙 빠져요. 다른 제품 비싼 거 사서 쓸 필요가 없어요. 이게 너무너무 좋아요. 오늘도 이렇게 제가 간단하지만 효과 좋은 올리브유로 이용한 팩과 마사지를 영상으로 찍어 드렸어요. 벌써 2020년 새해예요. 여러분들 올 한 해 정말 소원성취 하시고요. 하시는 일 모든 일들이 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